여행을 준비할 때 우리는 늘 설렘과 기대를 먼저 떠올리지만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그 기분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너무 사소해서 더 억울한 실수 때문입니다. 십이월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절대 가볍게 들으면 안 됩니다. 규정이 조금씩 달라진다는 말은 늘 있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전에는 잘못 가져간 물건이 있으면 그냥 압수당하고 끝났습니다. 아깝긴 했지만 그 정도면 감수할 만한 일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단순 압수가 아니라 벌금까지 부과됩니다. 검색대를 통과해 겨우 안도의 숨을 쉬려던 그 순간 작은 물건 하나 때문에 바로 벌금 고지서를 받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적게는 수십, 많게는 수백 달러까지 나갈 수 있고 여행을 시작하기도 전에 기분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왜 이렇게까지 엄격해졌을까요? 코로나 이후 여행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었지만 공항 인력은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검색대를 늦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리가 무심코 들고 오는 금지 물품들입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 공항이 더 강하게 단속하고 단순 압수 대신 벌금 제도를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최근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실제 사례를 봤습니다. 어떤 승객이 작은 핫소스병 하나를 가방에 넣고 들어가다가 오만 엔, 우리 돈으로 약 사십오만 원의 벌금을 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액체류 용량 초과, 그것뿐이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버리라고 하고 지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규정을 모른 것이 아니라 알고도 주의하지 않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벌금이 부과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일 이후, 즉 십이월부터 실제로 적용되는 손가방 속 벌금 함정 칠 가지를 정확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실질적인 여행 생존 지식입니다. 그리고 공항을 자주 이용하는 분, 출장이나 해외여행이 잦은 분이라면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될 공항 함정 피하기 팁을 꼭 챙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리 알림만 설정해도 불필요한 벌금을 피하고 훨씬 안정적인 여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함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가장 흔하고 많은 사람이 걸리는 문제는 액체처럼 보이는 고체류입니다. 백 밀리리터 규정이 있으니 물이나 음료만 신경 쓰면 된다고 생각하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형태가 흐물거리면 모두 액체로 분류됩니다. 고추장, 잼, 꿀, 소스류 같은 것들뿐 아니라 어머니가 정성으로 담아준 음식, 여행지에서 산 수제 벌꿀, 백 밀리리터를 넘는 모든 용기는 벌금 대상입니다. 요거트나 푸딩, 땅콩버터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전엔 음료처럼 보이니 그냥 마시세요 하고 넘겨주기도 했지만 이제는 그런 관행이 사라졌습니다. 특히 치약은 매우 자주 걸리는 품목인데 안에 남은 양이 얼마든 상관없이 포장에 백이십 밀리리터라고 적혀 있으면 위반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제 몰랐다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규정이 명확하고 반복적으로 안내되었기 때문에 위반하면 즉시 벌금이 부과됩니다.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의심되는 액체류는 모두 위탁 수화물에 넣고 반드시 필요하다면 여행용 소용량을 챙기면 됩니다. 십이월 이후로는 괜찮겠지가 통하지 않습니다. 공항 검색대 앞 투명한 쓰레기통에 물건을 던지는 순간 돈이 날아가는 것과 같고 운이 나쁘면 그 순간 벌금까지 따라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벌금 함정, 바로 보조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보조 배터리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규정을 혼동하는 물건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카메라, 이어폰까지 챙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나 두 개쯤은 가방에 넣게 되죠. 문제는 몇 개까지 가능한지, 어느 정도 용량이 허용되는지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보조 배터리는 반드시 기내 반입만 가능하고 수화물이나 캐리어 안에 넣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는 사실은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 규정에서는 단순히 기내에 들고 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개수 제한과 용량 제한이 전 세계적으로 강화되었고 이 기준을 어기면 즉시 벌금이 부과됩니다. 이제 누구든 보조 배터리는 최대 두 개까지만 반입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공항마다 기준이 조금씩 달라 세 개나 네 개까지도 허용되던 때가 있었지만 그 기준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번 규정 강화로 인해 초과 반입은 이유를 막론하고 벌금 대상입니다. 또한 용량 제한도 매우 중요합니다. 각 배터리의 정격 용량이 백 와트시를 넘으면 안 되고 백 와트시를 넘더라도 백육십 와트시 이하라면 항공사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경우에도 단 한 개만 허용됩니다. 백육십 와트시를 초과하는 배터리는 어떤 경우에도 기내 반입이 불가합니다. 이 규정에서 가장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 지점은 라벨이 흐려졌거나 표기가 지워진 오래된 배터리입니다. 행사 기념품으로 받은 제품이나 저가형 제품 중에는 용량 표기가 정확하지 않거나 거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보안 요원은 그 물건을 안전성 미확인 위험 물품으로 분류합니다. 예전에는 단순 압수로 끝났지만 지금은 벌금 경고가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실제로 한 여행객이 중국에서 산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들고 나갔다가 라벨이 지워져 있다는 이유만으로 벌금 오백 위안을 낸 사례가 있습니다. 제품 자체는 정상 작동했지만 표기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위험물 분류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상황을 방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보조 배터리는 한두 개만 챙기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요즘 판매되는 이만 밀리암페어 아워 용량의 배터리 대부분은 칠십사 와트아워 정도라 기준치 이하입니다. 둘째, 제품 표기가 명확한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브이티 또는 밀리암페어아워가 선명하게 적혀 있지 않다면 사용할 때는 괜찮더라도 여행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셋째, 오래된 배터리는 과감하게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벌금 수십만 원을 내는 것보다 새 제품 하나를 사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죠. 넷째, 인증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에이씨 인증, C마크 같은 공식 인증이 있는 제품은 검사를 통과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혹시 제품 표기를 읽지 못해 용량 계산이 필요하다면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와트는 미리암퍼시간 엑스 삼 점 칠 볼트 천. 예를 들어 이만 미리암퍼시간 배터리는 이만 엑스 삼 점 칠 천, 즉 칠십사 와트 아워가 나옵니다. 이는 안전한 범위입니다. 규정이 왜 이렇게 강화됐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보조 배터리로 인한 항공기 화재 사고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미국 델타 항공에서는 보조 배터리 폭발로 기내 대피가 이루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화재는 단순 사고가 아니라 승객 전체의 생명과 이는 직접적으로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전 세계 항공 당국은 동일한 기준으로 위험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행 중 배터리 폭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출발 전에 배터리 개수, 용량, 라벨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벌금 함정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무심코 가지고 다니는 물건입니다. 바로 라이터와 성냥 같은 점화류입니다. 흡연자뿐만 아니라 기념품을 구매한 여행자들까지 자주 걸리는 항목이기도 합니다. 여행지에서는 열쇠고리 모양, 립스틱 모양, 귀여운 피규어 형태의 라이터들이 많이 팔리는데 이런 제품들이 특히 문제를 일으킵니다. 예전에는 일반 라이터 하나 정도는 허용되었고 주머니에 넣고 보안 요원에게 보여주기만 하면 쉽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규정 강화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숨겨진 점화물로 간주될 경우 단순 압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즉시 벌금이 부과됩니다. 특히 가방이나 캐리어 안에서 발견된 라이터는 은닉 반입으로 분류되어 더 큰 문제가 됩니다. 보안 요원의 눈에 띄는 순간부터 이는 항공 안전 위협 행위로 처리되기 때문에 단순히 물건을 빼앗기는 수준을 넘어 고액 벌금과 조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유형은 불꽃이 일직선으로 강하게 나오는 토치형 라이터입니다. 흔히 방풍 라이터라고 불리는 제품으로 모양이 아무리 귀여워도 기념품이라고 주장해도 절대 예외가 없습니다. 실제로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는 장식용이라며 가볍게 가져온 토치형 라이터 때문에 벌금 삼백 달러를 낸 여행객 사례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행자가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도 규정 위반은 위반으로 처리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런 점화류가 발견되면 검색대가 잠시 중단되고 가방을 다시 분리해 검사해야 하므로 보안 요원 업무가 지연됩니다. 그래서 최근 규정에서는 지연 유발 물품으로도 분류되어 벌금이 더 쉽게 부과됩니다. 즉, 몰랐어요 라는 이유는 어느 공항에서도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흡연자는 일반 플라스틱 라이터 한 개만 몸에 지니고 보안 검색 시 즉시 꺼내 보여야 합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천 원짜리 투명 라이터가 오히려 가장 안전합니다. 비흡연자는 기념품 형태의 라이터가 가방에 섞여 있지 않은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열쇠고리에 달린 작고 귀여운 라이터, 립스틱 모양의 라이터, 피규어 형태의 장식 라이터는 모두 위험물로 간주되며 여행자가 몰랐다고 해도 변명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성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로 된 일반 성냥은 한 상자까지만 허용되지만 금속 재질의 영구 성냥이나 오일을 사용하는 성냥은 절대 금지 품목입니다. 위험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반하면 벌금은 물론이고 특정 국가에서는 항공기 탑승 자체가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몇몇 공항에서는 라이터 하나 때문에 수화물 전체를 열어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뒤에 서 있는 모든 사람의 검사가 지연되기 때문에 규정은 더욱 엄격하게 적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보안 검색 장비가 점점 정밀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라이터 내부의 가스 잔량까지 감지됩니다. 예전처럼 단순한 금속 덩어리로 보이던 시절과 달리 현재는 가스 압력과 형태가 모두 확인되기 때문에 비었다고 생각했어요 라는 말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보안 요원은 위험 가능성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그 기준에 해당되면 즉시 벌금 대상이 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숨기지 말 것, 방풍 라이터 금지, 기념품형 라이터 절대 금지. 작은 라이터 하나 때문에 수십만 원을 잃고 조사까지 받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 규정 강화 이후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 벌금 함정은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항목입니다. 바로 전원이 켜지지 않는 전자기기입니다. 이 문제는 사용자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만큼 억울한 상황을 만들지만 규정상 매우 위험한 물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벌금은 물론이고 탑승 자체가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노트북, 태블릿, 카메라, 전자책 리더기, 게임기 등 요즘 여행자가 들고 다니는 전자기기는 대부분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검색대에서는 이 기기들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점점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원이 꺼져 있거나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상태여도 배터리가 없어요 라고 설명하면 간단한 폭발물 반응 검사만 하고 통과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배터리 내부에 폭발물을 숨기는 방식의 테러 시도가 증가하면서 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엑스레이로는 내부 회로나 배터리 모양만 확인할 수 있어 실제 작동 여부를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전원이 켜지지 않는 전자기기는 안전성 미확인 물품으로 분류됩니다. 이렇게 분류되면 기내 반입이 금지되고 상황에 따라 벌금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여행자가 사전에 이 사실을 몰랐다고 해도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출장 중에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들어있는 노트북이 보안대에서 전원이 켜지지 않는다면 그 순간 바로 문제가 됩니다. 새 노트북을 살 수도 없고 자료를 꺼낼 수도 없으며 심한 경우 그 비행기에 탑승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벌금까지 부과된다면 여행은 시작도 하기 전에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준비가 있습니다. 첫째, 출국 전날 모든 전자기기를 백 퍼센트 충전해 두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노트북, 태블릿, 카메라, 게임기 등 전원을 켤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충전기는 반드시 기내에 들고 타야 합니다. 위탁 수화물에 넣으면 기내에서 전원을 확인해야 하는 경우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셋째, 규정 내 용량의 보조 배터리를 챙겨두는 것도 좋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기준을 충족하는 배터리는 기내에서 전자기기 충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과정은 전원 테스트입니다. 집에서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에 모든 전자기기를 직접 켜보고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화면이 켜지는지, 배터리가 충전되는지 확인하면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고장이 난 전자기기나 오래된 노트북은 기내 반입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과감하게 위탁 수화물로 보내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이 규정이 얼마나 엄격한지 알 수 있습니다. 홍콩 공항에서는 한 비즈니스맨이 노트북 전원이 켜지지 않아 검사를 받았고 결국 보안 불가전자 기기 소지라는 이유로 벌금 이천 홍콩 달러를 냈습니다. 기기 고장이었지만 보안 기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벌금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 규정은 억울해 보일 수 있지만 이유는 명확합니다. 보안 요원은 그 기기가 실제 전자제품인지 아니면 폭발물로 개조된 기기인지 즉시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전원이 켜지는지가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또한 장시간 대기 시간이 있을 수 있으므로 공항 내 충전 스테이션 위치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대부분의 게이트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 빠르게 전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벌금 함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 여행자들이 가장 자주 걸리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바로 분말류, 파우더 형태의 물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루가 뭐가 문제야? 위험한 물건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지만 공항 보안 시스템에서는 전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분말이 엑스레이 화면에서 액체나 폭발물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경우가 있어 보안 요원에게는 매우 까다로운 검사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부터 분말류가 액체류처럼 강하게 제한되고 규정을 넘기면 즉시 벌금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물건들이 분말로 분류될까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헬스용 단백질 파우더, 아기용 분유, 한약 가루, 각종 건강보조식품 분말, 고춧가루와 같은 향신료류, 베이비 파우더나 루스 파우더 같은 화장품까지 모두 해당됩니다. 이전에는 이런 물건들을 그냥 가방에 넣고 지나가면 보안 요원이 음식이군요 정도로 넘겨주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규정은 매우 명확합니다. 총량 삼백오십 밀리리터 초과 시 벌금 부과. 단위가 그램이 아니라 밀리리터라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분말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넘깁니다. 삼백오십 밀리리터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오지 않을 수 있는데 콜라캔 하나의 크기가 딱 삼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즉, 단백질 파우더 통 하나, 분유 통 하나는 거의 대부분 이 기준을 초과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한 가족이 미국으로 여행을 가며 한약 가루 다섯 봉지를 들고 있던 중 총량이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넘어 벌금 이백 달러를 부과받았습니다. 이 물건이 위험물도 아니고 단순 건강식품이라고 설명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신고하지 않은 대량 분말류는 보안 규정상 의심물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아기 분유는 제한을 완전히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아이를 동반해야 합니다. 둘째, 검색 시 반드시 꺼내서 제출해야 합니다. 셋째, 보안 요원이 요청하면 직접 열어 보여주거나 소량 테스트에 협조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피하려고 가방 깊숙한 곳에 숨기면 엑스레이에서 바로 걸리고 검사를 회피했다고 기록되면 벌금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불필요한 분말류는 모두 위탁 수화물로 보내면 됩니다. 단백질 파우더, 향신료, 건강식품 분말, 한약가루 모두 캐리어로 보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꼭 필요한 아기 분유나 약은 기내 반입이 가능하지만 반드시 꺼내서 보여줄 준비를 해야 합니다. 화장품 파우더류는 대부분 소량이라 문제가 없지만 여러 통을 합쳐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넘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호주, 유럽 등 주요 국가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규정을 시행해 왔습니다. 이번 십이월부터는 아시아 주요 공항까지 전면적으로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출국 전날 투명 지퍼백을 하나 꺼내 액체류와 분말류를 모두 모아 용량을 체크해보면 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조금이라도 애매하거나 기준을 넘을 것 같은 물건은 과감하게 위탁 수화물로 보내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여행 전 단 오 분만 투자해도 수십만 원 벌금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 파우더처럼 여행 중 사용할 일도 많지 않은 물건에 벌금을 내는 건 너무 억울합니다. 이 함정을 잘 피한다면 보안 검색대에서 불필요한 시간 지연도 줄일 수 있고 전체 여행 일정도 훨씬 깔끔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벌금 함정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섯 번째 항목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의외로 가장 억울하게 걸리는 것이 바로 휴대용 공구, 멀티툴, 그리고 자기 방어용 도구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건 작은 도구일 뿐인데 왜 문제가 되나요? 라고 묻지만 공항 보안 규정은 도구의 크기보다 위험성과 숨길 수 있는 가능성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특히 멀티툴은 열쇠고리에 달린 작은 칼날 하나만 있어도 무조건 금지이며 칼날이 접히거나 숨겨진 형태라면 더 강한 조치를 받습니다. 카드형 나이프처럼 신용카드 모양의 얇은 칼도 대표적인 벌금 대상이고 와인 오프너의 작은 톱니날, 날카로운 금속 파일, 튼튼한 손톱깎이 등도 찌르기 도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호신용 스프레이, 전자충격기, 스파이크 반지, 택티컬 펜 등은 모두 공격성 물품으로 분류되어 소지 자체가 위험 행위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한 승객이 열쇠고리에 붙어 있던 작은 멀티툴 때문에 벌금 백오십 달러를 냈습니다. 칼날은 손톱깎이보다 짧았지만 엑스레이에서 감지되는 순간 이미 늦은 것입니다. 보안 요원은 이를 기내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도구로 판단했고 결국 벌금과 함께 소지 기록까지 남게 되었죠. 검색대에서 이런 물건이 나오면 컨베이어 벨트 전체가 멈추기 때문에 뒤에 있는 모든 승객의 검사 시간이 지연됩니다. 이런 지연 비용이 벌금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즉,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전체 보안 흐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규정이 더욱 강화된 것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벌금 함정, 바로 손세정제와 소독 물티슈입니다. 팬데믹 이후 많은 사람들이 항상 들고 다니는 물건이지만 이 물품이 이제 위험물로 분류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손세정제의 주성분인 알코올 때문인데 칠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가연성 액체로 간주되어 기내 반입이 제한됩니다.
예전에는 코로나 예외 규정으로 비교적 자유롭게 허용되었지만 그 예외가 올해 십이월부터 완전히 사라지며 규정이 다시 강화되었습니다. 한 여행객은 팔십 퍼센트 알코올 스프레이 삼백 밀리리터를 소지하고 있다가 위험물 반입 시도로 벌금 이백오십 달러를 냈습니다. 화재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기내 반입도 위탁 수화물도 모두 금지입니다. 또한 용량 기준도 매우 엄격해졌습니다. 알코올 농도가 칠십 퍼센트 이하라 하더라도 백 밀리리터를 초과하면 곧바로 위반입니다. 보안 요원은 액체가 얼마나 남아있는지가 아니라 용기 표기 용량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특히 대용량 물티슈는 액체가 천에 흡수된 대용량 액체류로 취급되어 벌금 대상입니다. 포장지에 고농축 알코올, 가연성 표시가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 문제를 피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알코올 칠십 퍼센트 이하, 용량 백 밀리리터 이하, 개별 포장 제품 사용. 손세정제는 여행용 소용량 제품만, 물티슈는 개별 포장형 한 장짜리 제품을 선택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출국 전날 용기 뒷면에 불꽃 아이콘을 확인하는 습관만 있어도 벌금을 완벽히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 내용을 정리해보면 공항 보안 규정은 더 엄격해졌지만 이유는 분명합니다. 단순히 벌금을 걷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전 세계 공항이 같은 기준을 적용하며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 쓴다면 여행은 훨씬 더 빠르고 편안하고 스트레스 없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출국 전 가방을 완전히 비우고 액체와 분말류를 따로 모아 규정을 확인하고 전자기기 전원을 테스트하며 의심 물품은 모두 위탁 수화물로 돌려놓는 것만으로 벌금을 완벽히 피할 수 있습니다. 여행은 좋은 기분으로 시작하고 좋은 기억으로 끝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준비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으니 이번 여행도 단단하게 준비하시고 안전하게 다녀오시길 바랍니다.